네, 이렇게 지금 공사 중입니다. 이 바닥은 어, 일단 페인트 칠을 먼저 좀 하고 있고요. 긁어내고 있고요. 오늘 페인트 칠이 저녁 때까지 해서 끝날 거고요. 이거는 그 장판을 지금 못 샀어요. 그래서 내일 다 아침에 다시 한번 사러 가볼 예정입니다. 지금 이렇게 사포로 문질러서 지금 균열 있는 부분 매끄럽게 한 다음에 페인트 칠을 할 겁니다. 다 지금 이렇게 좀 발라놨고요. 균열 있는 부분 다 좀 발라놓고 이따가 화이트 칠을 저녁 때까지 해서 다 끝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어, 문 다 열어놓고 말리고 청소는 내일 오후에 입주 청소가 들어갈 겁니다. 네, 지금 뉴라이프 사백칠 호 일 차 페인트 칠은 끝났습니다. 지금 말리고 있고요. 일 차 페인트 칠 했고요. 벽 페인트 칠 돼 있고 일 차가 마무리됐고 여기는 좀 마른 상황에서 이 차 페인트 칠을 더 할 겁니다. 이렇게 페인트 칠 끝났고요. 여기는 아직 칠이 덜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빨리 해서 이 차까지 마무리 짓도록. 안녕하세요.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클락힐스에 있고요. 지금 투베드룸 유닛 내일 입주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공사가 다 끝났고 그리고 이제 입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요, 이렇게 에어컨 필터까지도 지금 다 이제 청소가 좀 들어가고 있고요. 예, 첫 번째 방입니다. 이렇게 repaint도 다 끝나가지고요. 입주 청소가 이루어지면 아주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. 예, 거실이고요. 거실이고 옆 벽면도 청소가 지금 끝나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까지도 이제 완벽하게 청소가 이루어질 겁니다. 네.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이제 부엌이고요. 거실도 이렇게 에어컨 필터까지도 좀 청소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여기 이제 세탁기까지도 확인 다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청소가 이루어지며, 이제 두 번째 방 페인트가 지금 다 끝나 있습니다. 페인트가 repainting까지 다 끝나 있고요. 네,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네, 이게 지금 다 끝났고요. 네, 어, 입주 청소 마무리 잘 하고 내일 아침 입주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어, 완벽하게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터.